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도 날씨가 무척 추워요. 뭐 따뜻한 것 같은데 실제 나가보면 자전거가 아, 뭐 이십에서 어떨 땐 사십, 그 시속 사십 킬로미터 나가니까 굉장히 쌀쌀합니다. 에? 이제 그 배에다가 까만 비닐봉투보다는 이 창가에 붙이는 뽁뽁이 이걸 좀 배에 맞게 집어넣고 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게 너무 추워요. 아마, 어, 뭐 십일월까지밖에 못할 것 같아요. 이젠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뭐, 어, 못, 저, 뭐 자전거 못 타면 그냥 걸어. 그리고, 어, 올겨울에는 제가 스케이트를 좀 한번 또, 어, 이 스케이트로 체력을 한번 단련해 보려고 합니다. 여기 그 과천에, 에, 그 시민회관에 지하에 보면 스케이트장인데 뭐 코로나 때문에 개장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, 에, 올겨울에는 스케이트로 한번 체력을 또 다져보자 이렇게 계획을 한번 해봅니다. 아, 오늘 유튜브를 열은 이유는 뭐 그냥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. 아, 성공한 사람들, 성공한 사람들은 평상시에 너무 열심히 해. 그리고 휴일, 휴일 시간에는 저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지낼 것인가, 어떻게 지내고 있는가, 그것이 고민이 됐습니다. 성공한 사람들의 에, 이런 휴일 보내는 습관들 어떤 것이 있는가 한번 정리해봤습니다. 이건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. 아, 이 사람들 하루 종일 침대에서 뒹굴뒹굴하지 않습니다. 잘 때는 푹 잡니다. 그리고 자기 취미 생활을 즐겨요. 그리고 이 업무와 관련이 없는 것, 이런 것들 또 집중해가지고 이 두뇌, 이 두뇌와 몸을 재충전한다. 아시겠어요? 어떻게든지 재충전, 즉 정비시간, 두뇌와 정신과 육체가 정비시간을 최대한 완벽한 정비가 되도록 정품, 정량을 쓰는 거예요. 아시겠어요? 어. 그리고 두 번째는 휴일도 그냥 보내는 게 아니에요. 휴일도 휴일 계획을 짭니다. 휴일도 계획을 짜요. 일 주차, 삼 주차, 이 주차, 사 주차. 업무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짜는 것도 있지만 업무와 연관성이 없는 말 그대로 진짜 휴식을 위한 그런 계획도 짜서 실행하고 있어요. 세 번째는 이 건강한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갖고 있다 이 말이에요. 월, 화, 수, 목, 금 여기에 스트레스 받은 것, 직장에서, 학교에서, 바깥에서 받던 스트레스를 전부 해독하는 이러한 능력을, 노력을 하고 있다 이 말이야. 그러니까 금요일날, 대개 금요일날 저녁에 다 음주 가무를 하잖아요. 그래서 토요일과 일요일은 모든 것을 해독하도록 노력하고 있어요. 뭐 나름대로 운동을 하거나 사우나를 가거나 책을 읽거나 쇼핑을 하거나 먹는 걸 하거나 목공을 하거나 뭐 뭐든지 자기만의 시간을 갖고 스트레스를 풀더라 하는 거예요.
그리고 네 번째는 명상이야. 마음을 정화시켜야 돼. 스트레스 자체가 오관을 통해서 들어오는 이런 모든 나 기준으로 세상을 보던 것을 이제 나 기준이 아니라 상대방도 보고 여러 사람을 보고 그걸 다 이제 잊어버리는 거예요. 잊어버리고 그냥 내 마음속에 자아를 그냥 찾아가는 거예요. 말 그대로 그냥 무념무상이에요. 아무 생각이 없이 그냥 가만히 명상을 하는 거예요. 잘못한 건 없는지 뭐 하는지 이런 것 다 떨어버리는 거예요. 정품 정비 시간을 간다. 어디에? 마음의 정품 정비 시간을 가는다는 거예요. 그때는 반드시 핸드폰을 꺼야 됩니다. 휴일, 휴일 동안에 핸드폰 켜놓으면 이게 모든 게 다 이게, 에, 이거 뭐야, 서카디언 리듬이나요? 단 이, 에, 당일의 그런 리듬들이 전부 깨져버려요. 그래서 핸드폰을 끄고 시작합니다. 다섯 번째는 시간 될 때마다 좋은 친구를 만난다. 왜냐하면 좋은 친구를 만나면 좋은 에너지를 얻을 수 있고 긍정적이고 맑은 기운을 흡수하는 시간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. 긍정적이고 괜찮은 사람으로부터 그 사람의 기운을 받는 거예요. 성질난 놈 만나봐야 내가 화만 나요. 그 사람의 나쁜 음기운만 받아온다 이 말이야. 그래서 동양의학적으로 양기운이 가득한 사람을 친구를 만난다 이게. 은연중에 대화 중에 이런 생산적인 대화, 이런 대화를 나누는 사람들 아시겠어요? 뭐 미래 계획이 어떻고 또 남다른 통찰력을 이렇게 가지고 있는 사람들, 그런 친구를 곁에 두면 굉장히 휴일을 짭짜름하게 이렇게 보낼 수 있다. 그리고 항상 책을 보는 사람과 가까이 하면 좋습니다. 왜? 그 사람이 책을 읽는 직접적인 이 책을 읽어서 얻은 교훈을 내가 간접적으로 그 사람의 이런 말과 행동을 통해서 간접적인 교훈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책을 가까이 하는 사람을 친구로 두면 아주 very good thank you다 하는 겁니다. 음. 여섯 번째, 특정한 시간에는 핸드폰을 아예 보지 않는다. 식사 시간이나 또 뭐, 어, 어, 저녁 시간, 뭐 예를 들어서 뭐 저녁에 집에 와서는 아예 핸드폰을 보지 않는다든가, 그리고 업무 시간, 뭐 업무 생각 아예 안 하는 거예요. 오랫동안 가기 위해서 센 놈이 오래 가는 것이 아니라 오래 가는 놈이 센 놈이다라고 하는 이러한 웃긴 얘기가 있듯이 오래도록 롱런하기 위해서는 이런 일에 대한 생각 또 스트레스 이런 것들을 좀 버리고 완벽한 정품 정비 시간을 갖는다는 거예요. 불량 정비를 하면 안 됩니다. 휴일은 노, 이 쉬어야 되는데 여기에서 뭐 직장에서 업무 갖고 와서 뭐 하고 여보세요. 아 그래 알았어. 그건 이렇게 그런 불량 정비 시간을 가지면 결국 불량품이 돼서 오래 가지 못해. 논산 주유소 사건 이해갔죠? 어.
그리고 적당한 운동을 해요. 사십 분 이상 적당한 운동을 해서 몸을 에너지를 활성화시키라는 거예요. 그리고 이런 운동을 할 때 너무 무리하지 않아요. 무리하지 않아요. 내가 필요한 만큼만 하라 이 말이에요. 그 운동 자체도 즐겨야 돼요. 억지로 가서 하면 안 됩니다. 만약에 저보고 매일 추워 죽겠는데 나가서 자전거 한 시간 반 타고 또 사십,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동안 맨발로 걸어라. 그걸 누가 시켜서 해봐요. 내가 그거 하겠나? 그건 안 되는 거예요. 에이? 자전거 한 시간 반 동안 타라 봐. 추워 죽겠는데. 그거 되겠어요? 또 추워 죽겠는데 발바닥 얼얼한데 그걸 한 시간씩 맨발로 걸어라 봐. 그거 걷겠어? 그건 짜증만 나는 거야. 그러면 오히려 더 효과, 역효과예요. 그건 망가져. 정신도 망가지고 육체도 망가져. 병들어 오히려. 그렇게 하지 말라 이 말이야. 즐기라 이 말이야. 어차피 해야 될 거야. 아시겠어요? 그리고 아홉 번째, 주말엔 작은 습관을 가지라. 작은 습관. 월, 화, 수, 목, 금 여기 하지 못했던 것들, 그런 것들 하나씩 취미를 가지라 이게야. 아주 쉬운 것부터. 월, 화, 수, 목, 금 여기는 뭐 이런 거 커피 같은 거 딱 한 잔도 안 해요. 근데 예를 들어서 일요일 날 아침에 딱 뭐 삼분의 일 잔만 쫙 먼산 보면서, 아시겠어요? 한 잔, 한 잔도 아니야. 삼분의 일 잔 딱 하는 게야. 많으면 안 좋으니까. 그리고 밖에 나가서 브런치, 늘 뭐 자기 입맛에 맞는 그런 식당이 있으면 가서 브런치 좀 즐기라 이 말이야. 에? 이게 브런치가 뭐냐고 또. Breakfast, 아침과 런치의 중간 간식이야, 간식. 아침 겸 점심, 그냥 아점이지. 그 가서 간식, 자기 좋아하는 취, 자기 그 입맛에 맞는 식당이 있으면 그 단골 가서 음식도 먹어라 이 말이야. 즐겁게. 일주일에 한 번이니까. 그래서 자신만의 별도의 시간을 가져야 돼요. 눈치 보지 말고. 그래야 이 정신적, 육체적으로 정량 정비, 정비 시간이 완벽해진다 이 말이야. 완벽한 정비가 돼야 또 다음 월요일서부터 또 운행할 거 아니에요. 아시겠어요? 그래서 자신만의 독립된 시간을 가져라. 이때는 남한테 그 터치 받으면 안 됩니다. 목공을 배우거나 제이 외국어를 배우거나 혼자만의 이런 한자 풀이를 배우거나, 아시겠어요? 예. 그리고 열 번째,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우린 살면서 어렸을 때는 좋은 습관, 일기 쓰는 습관을 가졌어요. 근데 나이 먹으면서 그게 귀찮아지는 거야. 일기를 안 쓰니까 어휘력도 떨어져. 그리고 문장력도 떨어져. 그래서 스마트폰 보면 긴 문장을 못 써요. 오케이, 크크크크, 히히히 이런 그냥 아주 짧은 단문으로 끝나요.
그래서 나이 먹어서 이런 에이포지에 이런 뭐 무슨 편지 한 장을 쓰라면 이걸 못 써요. 에이? 이거 못 씁니다. 왜? 안 써버릇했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일기를 쓰라. 일기를 쓰면 당장 일과 연관이 없다 할지라도 먼 후일에 나의 일과 또 이 내 업무에 성공을 하는 그런 밑바탕이 되는 게 바로 일기예요. 문장력도 뛰어나, 어휘력도 뛰어나. 또 평상시에 그 뭐야, 그 이런, 이런, 이런 것들, 이 메모 수첩들, 이런 거 그냥 적어놨던 거, 토요일, 일요일 날 어느 시간 동안에 이걸 일주일 동안에 적어놨던 거 한번 쫙 봐. 에? 그러면 야, 마음이 벌써 달라집니다. 나도 우리 집에 뭐 테레비 보던 뭘 보던 수첩이 항상 있어요. 밤에 자다 말, 자다 말다가도 그냥 뭐 생각이나 뻘떡 일어나서 또 적어요. 어제 굉장히 좋은 글귀를 하나 적었어요. 에? 그건 나중에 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정신적인 건강, 또 이, 이, 이 휴식할 수 있는 완벽한 정품 정비 시간, 정신의 정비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. 그리고 메모 수첩 이걸 한번 쭉 보는 것은 지식의 창고에 제대로 책이 꽂히도록 노력하는 거예요. 지금은 이게 다 이게 안 꽂혔어요. 다시 한번 봄으로 해서 완벽히 책꽂이에 정리되도록 하는 시간을 가지라는 거예요. 유명한 사람들, 아인슈타인, 그 다음에 오프라 윈프리, 아리아나 허핑턴, 이 사람들은 매일 일기 쓴 사람으로 아주 유명해요. 일기 쓰도록 하세요. 아시겠어요? 아, 이 일기는 스스로의 일상과 내면을 돌아보고, 즉 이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정리할 수 있도록 해주는 습관이다 이 말이에요. 그리고 자신이 갖고 있는 것으로부터 깨달음을 얻게 해주는 거예요. 누구 보여주는 일기를 쓰면 안 됩니다. 우리 그 학교 다닐 때 또 그 뭐 보여주는 일기 많이 썼잖아요. 그건 의미가 없어. 자신만의 일기를 쓰라 이 말이야. 또 남의 일기장을 봐서는 또 안 됩니다. 마누라가 이 일기장을 봐서는 안 되고 남편이 이 일기장을 마누라 일기장을 봐서는 안 돼요. 그건 기본 인격이야. 그래서 아, 일을 유지해 나가기 위해서 이 마음을 주기적으로 정리하고 이 휴식할 수 있는 그런 가장 좋은 방법이 일기를 쓰는 거예요. 매일매일, everyday. 아시겠어요? 그래서 매일매일 마음을 정리해야 돼. 그러면 정신이 정리가 되는 거 아니야. 아시겠어요? 정신이 정리가 되면 육체도 자동적으로 정리가 돼요. 그러면 정신이 건강하면 육체도 자동적으로 건강해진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어요. 여기서 깨달음을 얻는다는 것은 교훈을 얻는다는 거예요. 경륜을 쌓는다.
또 일반적으로 얘기하면 wisdom, 지혜를 얻는 거예요. 날리지, 그건 젊은 아새기들이고 이런 습관을 가지면서 지식, 지식을 바탕으로 한 날리지를 바탕으로 한 wisdom, 지혜를 갖는 그런 인생을 살아간다 이 말이야. 그리고 이런 것들을 매일 정리하고 하다 보면 내가 먼저 물어봤어요. 공부하는 이유가 뭐라 했어요? 없던 힘이 생기고 있던 힘이 더 강해진다라고 했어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은 성공할 수밖에 없잖아요. 정신적, 육체적으로 건강하니까 어디 나가서 꿀릴 수 없잖아요. 왜? 백전백승. 싸우면 이길 수밖에 없어요. 왜? 내가 갖고 있는 게 탄탄하니까. 그래서 성공하는 거예요, 이 사람들이. 내가 먼저 뻔한 말했어요. 일십백천만 운동이라고 했죠. 하루에 좋은 일 하라 이 말이야. 어? 한 가지씩 하자 이 말이야. 그 다음에 열 번 웃어. 웃으면 웃어. 웃으면 복이 온다며. 그럼 열 번 복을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야. 그 다음에 백자 써. 일기 쓰라 이 말이야. 어휘력이 늘어. 치매를 예방해. 정신건강에 좋아. 아이디어가 생각나. 왜 뭘 써야 되니까. 그리고 마음이 정리가 돼. 그 다음에 책을 읽으라 이 말이야. 천자 읽으라 이 말이야. 백자 쓰고 천자 읽고. 그럼 항상 책을 공부하는 사람 아니야. 책을 가까이 하는 사람 아니야. 그리고 만보 걷고 운동하고. 그러니 정신건강이 바로 육체 건강을 기초가 되고 도와주는 거 아니야. 그러니까 그 사람은 건강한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은 반드시 성공할 수밖에 없는 이런 조건을 갖춘다는 거예요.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오늘 나눴습니다. 성공한 사람들의 휴일 습관. 평상시에 월, 화, 수, 목, 금 업무에 찌들었다 할지라도 토요일과 일요일은 이러한 찌들었던 정신의 이러한 정비 시간, 정품 정비 시간을 갖고 육체도 정품 정비 시간을 가지면 롱런, 오래 갈 수 있다는 거예요. 정신적, 육체적으로 건강하면 못할 일이 없잖아요. 아시겠어요? 그래서 오늘 성공한 사람들의 휴일 습관 하나씩 둘씩 지켜가면 됩니다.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성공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. 아시겠습니까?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